비가 내리는 날이면 막걸리가 생각나는 게 국룰이지. 골뱅이 소면에 막걸리 한잔 하고 싶구나. 오늘 얘기해줄 이야기 때문에도 술이 땡기는 날이야. 2014년 5월 26일 파주에서 일어난 일이야. 당시 36세 미혼 여성 고씨는 가끔 인터넷 채팅방에 들어가 낯선 남성들과 채팅을 했어. 그러던 중 5월 25일 유부남인 50세 조모 씨를 채팅으로 만났고 고 씨가 먼저
우리 애인 할까요?
라고 제의했다고 해. 조 씨는 젊은 여성의 제안에 라고 응답했어.
좋죠.
채팅창에서는 성관계를 암시하는 내용은 주고받지 않았어. 그 다음 날인 26일 오후 8시쯤 조 씨와 고 씨는 파주 소재 통일전망대 인근 도로상에서 만났고 조 씨는 자신의 승용차를 근처에 세워놓고 고 씨의 외제 승용차에 옮겨 탔어. 두 사람의 만남은 의식의 흐름대로 빠르게 흘러갔어. 처음 만난 지 10분 만에 파주의 한 무인 모텔로 이동했고 채팅한 지 하루 만에 그것도 만나자마자 바로 모텔로 들어간 거였어. 조 씨는 젊은 여자와의 짜릿한 순간을 상상했지만 고 씨의 생각은 달랐어. 고 씨의 목적은 성관계가 아닌 돈이었고 고 씨의 핸드백에는 30cm 정도의 회칼이 숨겨져 있었어. 조 씨가 방심하면 순간적으로 흉기를 꺼내 찌를 계획이었지. 조 씨의 시선이 흐트러지자 고 씨는 준비해간 흉기로 사정없이 찔렀어. 무방비 상태였던 조 씨는 방어할 틈도 없이 목과 가슴 등 30여 곳을 난자당했어. 비명 한 번 지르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사망했던 한순간의 쾌락을 위한 조건 만남의 비극이었지. 고 씨는 조 씨의 시신을 어떻게 처리할까 고민했어. 어떻게든 모텔 안에서 주차장 자신의 차까지만 옮기면 될 것 같았고 여행용 가방에 시신을 넣는 것도 생각해봤지만 그만한 크기를 구하기 쉽지 않을 듯 했어. 고 씨는 시신을 토막낸 후 각각 옮기는 것으로 결론을 내렸어. 인근 상점에서 전기톱과 여행용 가방, 세제 등을 구입했고 조 씨의 시신을 끙끙대며 욕실로 옮겨 전기톱으로 훼손하기 시작했어. 가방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반신만 톱으로 잘랐어. 토막살인 범인들은 완전 범죄를 위해 시신을 토막내는데 보통은 6토막을 낸다고 해. 이때 지문 채취를 막기 위해 손가락이나 손마디를 자르기도 해. 고씨가 시신을 토막낸 것은 완전 범죄를 노렸다기보단 이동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였어.
고 씨는 몸통 부분은 검은색 여행 가방에 담았고 다리 부분은 비닐로 겹겹이 둘러쌌어. 무게를 줄이기 위해 시신에 남은 피는 최대한 제거했고 상점에서 구입한 세제로 모텔 곳곳에 있는 핏자국을 닦아냈어. 고 씨는 시신을 옮길 준비를 다 했지만 바로 실행하지 않고 이틀 밤을 모텔에서 시신과 함께 보냈어. 그러던 중에도 사망한 조 씨의 주머니를 뒤져 지갑과 신용카드를 챙겼고 범행 이튿날에는 경기도 일산의 한 귀금속점에 찾아가 반지와 목걸이를 300만 원에 구매했어. 조 씨의 신용카드로 결제했는데 이게 참 어설픈 게 피해자의 신용카드를 조회해보면 누가 사용했는지 금방 알 수 있어서야. 고 씨는 얼마 후 같은 곳에서 또다시 500만 원어치의 귀금속을 구매하려고 했어. 귀금속 주인에게는 고 씨의 행동이 정상으로 보일 리가 없었지. 카드 명의자와 고 씨가 동일인인지 확인할 필요가 있었고 고 씨에게 신분증을 보여달라고 요구했지만 거부했어. 귀금속 주인은 이전의 결제 내역까지 모두 취소했어. 귀금속 구매에 실패한 고 씨는 모텔로 돌아와서 시신 유기에 나섰어. 5월 28일 오전 7시 55분쯤 모텔방에 있던 시신을 가까스로 옮겨 승용차 트렁크에 실었고 시신을 곧바로 유기하는 대신 모텔에서 20분 정도 거리에 있는 자신의 집으로 향했어. 집에서 이틀을 더 보냈어.
그 말은 시신이 차 트렁크에 이틀 더 있었다는 거야.
집에서는 컴퓨터로 시신을 유기할 곳을 찾았고 대략 유기 장소를 정한 고 씨는 5월 30일 밤 차를 몰고 파주의 한 농수로의 피해자 조 씨의 다리 부분을 유기하고 돌로 덮어놨어. 그 다음 11시가 넘은 시간에 인천 남동공단에 도착해 한 공장 담벼락에 나머지 여행 가방을 유기했어. 채팅으로 조 씨를 만난 지 4일 만에 살해부터 시신 유기까지 마친 거였어. 이 과정에서도 고 씨는 채팅을 통해 다른 남성과 관계를 가졌다고 해. 고 씨의 범행은 계획적이었지만 치밀하지는 못했어. 범행이 들통나는데 걸린 시간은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지. 31일 오전 8시 30분쯤 야간 근무를 마치고 나온 인천 공장 직원은 담벼락에 있는 여행 가방을 발견했고 조심스럽게 안을 열어보니 비닐로 싸인 사람 몸통이 나왔어. 소스라치게 놀란 그는 경찰에 신고했고 수사에 착수한 경찰은 우선 피해자의 지문을 채취해 신원을 확인했어. 처음에는 시신유기 지점이 공단인데다 골목길이었다는 점에서 외국인 노동자일 가능성에 무게를 두었지만 신원조회 결과 그는 파주 인근 고양시에 거주하는 일용직 노동자 조씨였어. 경찰은 여행 가방이 발견된 곳에 CCTV를 확인했고 전날 밤 고 씨의 차량이 시신유기 장소에 있던 것이 포착되어 그를 용의자로 특정했어.
고씨는 집에서 외출하려다 잠복하고 있던 형사들에게 긴급 체포됐어. 고씨는 범행을 순순히 인정했지만 범행 동기는
조 씨가 모텔에서 강제로 성폭행하려고 해서 호신용으로 갖고 있던 칼로 찔렀어요.
라며 우발적이라고 거짓말을 했어. 또 피의자가 히스테리성 인격장애를 겪고 있다는 분석도 나왔어. 고씨는 살해 당시 상황에 대해 진술하던 중 웃음을 터뜨리기도 했어. 정신과 전문의는
인격장애가 있습니다. 남에게 과시하고 싶어하고 인정받고 싶어하는 부분이 있어요. 감정이나 정서의 변화가 아주 극단적이며 내면에는 자기 자신의 의존성을 충분히 채우고자 하고 유지시키고자 하는 대상을 찾아 끊임없이 접근하려 합니다.
라고 판단했어. 고씨의 지인들은 그녀에 대해
항상 넉넉하게 살았어요.
라고 말했어. 그녀의 SNS에는 삶을 과시하려는 듯한 명품 가방과 해외여행 사진이 즐비했어. 하지만 모두 독사진뿐이고 친구들이 쓴 댓글도 없었어. 범인 고씨는 신용불량자에 수천만 원의 빚이 있는 사람이었어. 개인 재산도 없고 사는 집은 제3자 명의였지. 백수건달의 빚쟁이였지만 외제차를 타고 명품으로 치장하고 다녔다고 해. 고씨 본인 명의로 된 5천만 원이 넘는 외제차는 2012년쯤 출고했지만 할부금이 연체된 상태로 허영심이 많았음을 보여줬어. 돈에 쪼들리던 고씨는 채팅창에서 조건만남이라는 미끼를 던져 남자를 유인했고 거기에 조씨가 걸려든 거였어. 고씨의 범행에는 이해 안 되는 몇 가지가 있어. 시신유기 과정은 고개를 갸우뚱하게 해. 인적이 드문 파주 농수로의 시신을 한꺼번에 유기하지 않고 두 곳에 분산한 점. 이중 피해자의 인적사항을 금방 확인할 수 있는 몸통을 버린 곳은 파주에서 약 44km나 떨어진 차로 1시간 거리의 공장 정문 바로 옆이었어. 그곳은 사람과 차량이 쉴 새 없이 드나들고 있어. 시신유기 장소로는 부적합했지. 고씨는
나도 여기에 왜 왔는지 모르겠어요. 검색하다가 남동공단을 봤고 그래서 왔어요.
라고 말했어. 고씨 컴퓨터에서는 인천 수도권 매립지와 남동공단 등을 검색한 기록이 있었어. 고씨의 범행 수법은 초범으로 보기엔 잔인하고 엽기적이라 전과조회를 했는데 도로교통법 위반 외에는 없었고 정신과 치료를 받은 전력도 없었어. 고씨의 삶은 평탄치 않았다고 해. 가족이 있었지만 왕대를 끊고 살았고 경찰서로 찾아온 가족의 면회도 거절할 정도였어. 대학은 중퇴했고 고씨의 외모를 본 사람들은 남자에게 호감을 줄 정도는 아니었다고 말했어.
고 씨는 자기 부정이 강했어. 담당 경찰관은
처음 조사받을 땐 범행을 시인하고 그 과정을 자세히 설명했어요. 그러다 나중에는 내가 한 것 같지 않고 남이 한 것 같다며 자기가 말한 것을 모두 부정했어요.
라고 전했어. 현장 검증도 제대로 못했다고 해. 시신을 찌르고 훼손하는 장면을 본인이 연출하지 못하겠다고 했는데 그 이유가 자기가 한 것이 아니기 때문이라고 말했어. 범행을 부인하기 위한 수단이었지. 고 씨는 전혀 죄책감을 느끼지 않았어. 경찰에 체포된 후 한 번도 감정 변화를 보이지 않았고 눈물 한 방울 보이지 않았어. 고 씨는 살인 및 사체유기 혐의로 검찰에 송치됐고 1심에서 징역 30년을 선고했어. 2심 재판부도 1심 판단을 유지해 2015년 8월 징역 30년을 확정했어. 정말 괴상한 이야기는 끊길 줄을 모르는구나. 요즘은 흔하게 볼 수 있는 토막살인 사건이라 더욱 불안하고 끔찍하게 다가온 이야기야. 세상에 있는 괴상한 이야기 듣고 싶으면 괴담포차로 오거라. 고운 마음씨를 가진 그대들 구독하고 가지 않으련?